자, 나혼자만레벨업 개발자 라이브가 끝이 났습니다. 1시간 40분 동안 진행을 했는데 내용을 요약해 볼게요. 일단 확실하게 되는 거는 광휘의 공방 어려움이 출시가 됩니다. 여기에 약점 속성이 추가가 되는데 아마 풍속성일 것 같아요. 신캐가 풍속성이니까 수속성, 풍속성 약점에다가 화속성 강점으로 나오게 되겠죠. 근데 이게 쉬운 난이도에만 적용이 된다는 언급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모든 난이도에 적용이 되는지 이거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신규 헌터 아마미야 미레이가 추가가 됩니다. 서포터인 줄 알았는데 풍속성 딜러예요. 근데 서포터가 아니라 딜러면은 브레이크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면 황동수가 저주 세트를 끼고 아마미야 미레이가 탐욕 세트를 껴서 저주와 탐욕 세트를 같이 쓸 수 있는 속성 파티가 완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브레이크 헌터였으면 좋겠어요. 뭐 우진철을 상향한다고 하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황동수 미레이 조합을 포기한다? 그 정도는 아닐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브레이크 딜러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로 여름맞이 바캉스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성진우 스킨 나오고요, 알리시아 스킨 나오는데 이 성진우랑 알리시아는 무료인지 유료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보라랑 차해인의 스킨은 무료로 지급한다고 확정을 지었고, 아마미야 미레이도 스킨이 나오는데 이거는 유료고요. 미니게임 2종이랑 오리지널 스토리 2종이 추가가 되는데 미니게임 같은 경우에는 보상으로 모래시계 2단계를 주고요. 오리지널 스토리는 비밀서고 느낌으로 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성진우 레벨 확장 및 신규 그림자가 출시가 됩니다. 성진우랑 헌터 둘 다 80렙에서 85렙까지 레벨이 확장되고요. 신규 그림자 캐르가 추가가 되는데 치명타 피해가 주옵션이에요. 그래서 이 친구는 나오면은 무조건 키워야 되고요. 아마 1tier 그림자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이트 난이도도 34랑 35가 추가된다고 하네요. 길드 같은 경우에는 7월 31일에 길드 스토리 2종이 추가가 되고요. 이거는 길드 스토리가 추가가 되는 거고, 8월 초에 길드명 선점 이벤트가 열리는데 오리지널 길드 이름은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뭐 스캐빈저, 아진, 백호, 헌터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전 글로벌 서버에서 단 한 개만 선점할 수 있기 때문에 중복이 안 됩니다. 그리고 길드는 8월 21일에 출시한다고 해요. 최대 인원 50명으로 출시가 되고요. 성진우 1명이랑 8명의 헌터를 다 한 파티에 묶어서 9인 레이드가 출시가 되는 겁니다. 이거 전부 다 한 파티예요. 이거 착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거를 9명의 레이드로 한 파티로 길드 레이드를 뛰는 겁니다. 그리고 스킨 염색 시스템, 뭐 헌터 스킨 공모전 한다고 하고요. 스토리가 2챕터가 추가가 됩니다. 메인 스토리 2챕터 추가되니까 당연히 서브 스토리도 추가가 되고 리버스도 추가가 되는 거겠죠. 그리고 쿠폰 4종 새롭게 나왔고요. 이거는 제가 댓글에 고정시켜 놓을게요. 그리고 점검 보상으로 200만 골드를 우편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7월 31일 업데이트 되자마자 우편 보상으로 지급한다고 하니까 이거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위에 있는 내용들이 확정된 내용이고요. 언급만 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헌터 뽑기에 픽업 리스트 말고 제 리스트도 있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이게 있는 게임을 본 적이 없고, 10진화를 완료한 헌터 보상을 상향시켜주는 걸 고려한다고 하는데 차라리 이게 현실적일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파멸의 권자 보상 상향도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지금 4억 점이 최대죠. 근데 4억 점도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오토로 돌려도 4억 원 찍거든요. 그래서 권자 보상 상향 같은 경우에는 빨리 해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월정액도 상향시켜준다고 합니다. 이거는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 곧 업데이트가 될 것 같고, 성진우 전직이 8월 21일에 추가되고 신규 스킬도 나온다고 하네요. 아니 근데 이거는 저번 개발자 라이브 때 다음 업데이트에 추가된다고 했는데 많이 미뤄지긴 했어요. 그리고 엘릭서 합성어로 획득할 수 있게 해주는데 아마 1단계에서 2단계만 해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개발자 노트에 이게 진작에 언급이 됐거든요. 근데 거기에 2단계에서 3단계로 합성하는 건 언급이 없었기 때문에 1단계에서 2단계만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아티팩트 하드 리셋에 관련해서 아티팩트 하드 리셋 지금 빠른 거 인정한다. 그래서 우리가 아티팩트를 진화시키는 것으로 시스템을 만드는 걸 고려 중이라고 합니다. 기존 옵션을 유지하되 여기에 이제 플러스 알파로 새로운 옵션이 붙는 진화 시스템을 고려 중이라고 하고요. 축복의 돌 같은 경우에는 콕 집어서 보스 사냥꾼 전설, 이게 지금 더 안 좋다. 왜냐면 대시 디버프가 늘어나기 때문에 보스 사냥꾼 전설이 오히려 안 좋다. 왜냐? 우리는 요도가 고정인데 요도는 대시를 반드시 써야 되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딜이 부족한 현상이 나온다. 그래서 이거를 검토한다고 합니다. 축복의 돌 칸수 증가도 고려 중이라고 하고요. 8월 21일에 축복의 돌 밸런스 패치가 진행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고건이가 로비에 등장합니다. 다음 신캐가 고건이라는 말이죠. 가장 찬란한 광해 파편이니까 빛속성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돼요. 최종이랑 우진철도 상향이 되는데 최종이는 솔직히 수치 조정돼도 별 감흥 없습니다. 왜냐면 탐욕색 효과도 못 받아, 이번에 신규 그림자 케르의 효과도 못 받죠. 그냥 취약 치피 적용되게 바꿔라. 이게 그냥 최고의 벨피예요. 솔직히 말해서 수치 조정하는 거 크게 와닿지 않습니다. 취약 치피 안 터지면 어차피 약해서 못 써요. 우진철 같은 경우에도 상향을 한다고 하는데 아마 얘가 상향이 많이 되면 탐욕색 끼고 브레이크 딜러로 쓸 것 같습니다. 우진철, 황동수, 미래 이렇게 고정이 되지 않을까. 게이트의 특급 소탕 같은 경우에도 8회에서 10회 상향을 고려한다고 하고요. 아티팩트 교체 비용도 고려한다고 합니다. 근데 제 입장에서 솔직히 말해서 교체 비용 부담 안 돼요. 그냥 바꾸는 게 귀찮은 거지. 프리셋을 내주면 안 되나 싶긴 해요. 여러분들은 이번 개발자 라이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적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개인적으로 5성 미슐랭 식당을 갔는데 3성짜리인 느낌? 딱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